113쪽 5번. 자, 대각선의 개수가, 전체 개수가 135개래. 그러면 이게 이제 어떤 정다각형인지 한번 찾아볼게. 우리 대각선 구하는 공식 한번 생각해 볼까? 일단 여기서 몇 개 빼야 되냐면 3개 빼야지, 그치? 그게 n만큼 있는 거고 반으로 나눠야 돼. 이게 이제 135인 거야, 이렇게. 그치? 자, 그러면 반으로 나누기 전엔 얼마였을까? 270이었겠지? 반으로 나누기 전에는. 자, 그 다음에 이제 둘이 곱해서 270이 나와야 돼. 3이 차이가 나야 되거든. 숫자가 뭐랑 뭐가 있냐면 18하고 15가 있겠죠. 18하고 15.
진짜 저걸
모르겠으면 약수 찾아보면 되지.
했는데.
약수. 270의 약수들 찾아봐. 예를 들어 1하고 270을 곱하면 야, 이게 차이가 너무 많이 나잖아, 이러면. 그지? 하나씩 해보면 뭐 2, 3 이렇게 늘려가다 보면 15랑 18이 걸리겠지.
그렇게 하면
그러면 n이 18이죠. 이 정다각형은
18.
18각형.
무슨?
정,
선생님.
헐, 저거 너무
다표.
선생님.
논란이에요. 저거
왜 뭔 소리야?
선생님 벌금.
학부모들이 보면 어떡해요?
자, 아무도 안 봐.
선생님 벌금 500원.
자, 외곽의 크기 먼저 구해볼게. 우리 외곽은 전체 합치면 360도죠. 근데 18각형이니까 이거 얼마로 나눠야 될까?
8.
18로 나누면 되겠지? 그럼 나누면 얼마?
네?
와, 진짜 저거 논란거리다.
20도.
28.
논란거리가 아닌데.
그러면 내각은 몇 도?
맞아, 논란거리야.
내각은 몇 도?
너 뭘 알아?
내가
내각은 160도겠지? 외곽이 20도니까 180에서 빼면 됩니다.
야!
됐죠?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넘어가서 121페이지에 3번.
와, 진짜 이걸 틀렸네.
너도 틀렸어.
안 틀렸어요.
121쪽에 2번.
번 틀렸어요.
2번.
2번이요.
2번 나 안 풀어서 틀렸어.
나 2번 안 풀었어.
2번은 왜 안 풀어?
자, 봅시다. 여기 보면 6하고 21이야. 얘들아, 호의 길이는 중심가의 크기에 정비라는 거 맞지? 그러면 식 세워볼게. 6대 21은 x 플러스 5대 4x 이렇게 세우면 되겠죠. 그 다음에 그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다는 비례식 성질하면 x 나오겠지? 그거 이용하시면 x는 35인가 나올 거야 아마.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오늘 진도 나갈게요. 자, 넘어가서 122페이지 보겠습니다.
와, 이걸 나간다.
자, 122쪽 다 폈죠?
자, 여기서 이제 오늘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 한번 해볼게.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제 뭘 구할 거냐면 오늘은 그 부채꼴, 부채꼴이라 하면 요 피자 모양 얘기하는 거지. 여기서 이 부채꼴에서 여기 위에 얘를 호라고 하잖아. 이 호의 길이, 그 다음에 이 부채꼴, 이 부채꼴의 넓이를 한번 이제 한번 배워볼 겁니다. 근데 요거를 배우려면 먼저 뭐를 알아야 되냐면 이 원주율이라는 걸 먼저 알아야 돼. 원주율. 자, 이 원주율은 요거 있지, 요거. 얘는 그 박현우가 좋아하는 그 초코파이 할 때 그 파이야, 파이. 파이인데 얘는 여러분들이 이미 초등학교 때 배웠어요. 언제 배웠냐면 3.14라고 해서 배웠어, 우리가.
3.14 1592 503 8975 323 44
그치? 3.14. 그래서 여기다가 파이라고 써, 아, 밑에 있구나 한번. 자, 읽어가면서 해볼게요. 자, 원에서 지름의 길이에 대한 둘레의 길이의 비율을 우리가 원주율이라고 합니다. 요거 밑줄 칠게. 지름의 길이에 대한 둘레의 길이의 비율을 원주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식으로 나타내면 밑에도 밑줄, 원의 지름분의 원의 둘레. 지름분의 둘레야. 지름분의 둘레. 근데 이 지름분의 둘레 있지? 요거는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때 배웠다시피 어떤 원이든 항상 일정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3.14라고 배웠는데 이제는 3.14라고 안 쓰고 파이라고 쓸 거예요. 파이.
어렵다.
왜냐하면 이 3.14 뒤에 숫자가 굉장히 불규칙적하게 무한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얘는 정확히 찾을 수가 없다는 거야. 근데 이제 이 파이를 배우면 좋은 점이 있어. 자, 우리 초등학교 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고 여기가 뭐 예를 들어 뭐 5cm를 한번 해볼까?
귀찮았어.
5cm? 그러면 아니 5cm 말고 4cm를 해볼게. 4cm. 그러면 혹시 원의 둘레 구하는 거 기억나? 원의 둘레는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었거든.
지름 곱하기 반지.
지름 곱하기 원주율.
원주.
그러면 지름이 몇 cm냐면 이게 8이야. 4니까. 근데 초등학교 때는 3.14에서 곱했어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20 몇 얼마 해서 곱해야 되는데 지금은 원주율이 뭐라고 배웠어 우리? 파이라 배웠으니까 그냥 답을 이렇게 8파이라고 쓰면 되는 거야. 됐어?
왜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파이를 안 쓰면 틀린 걸까 맞은 걸까?
틀려요.
당연히 틀린 거겠지, 그치? 그래서 얘는 파이는 계산을 편하게 한다는 장점도 있지만 안 쓰면 틀리니까 꼭 써야 돼요. 꼭. 알겠지? 자, 그래서 이걸 뭐라 한다고? 원주율이라, 원주율. 됐습니까? 그럼 이것도 하나 볼까? 우리 원의 넓이 구하는 것도 이렇게 구했죠? 원의 넓이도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이렇게 했었잖아. 근데 이것도 아까 4라고 쳐볼게. 그러면 4 곱하기 4 곱하기 3.14를 했었어야 되잖아, 초등학교 때는. 근데 이 3.14 이제 안 하고 파이로 처리해서 16파이 이렇게 쓰고 만다고 이렇게 했어.
4의 제곱인데요.
해서 답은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그거 하나 더 나와. 또 까먹었을까봐. 원의 둘레와 길이의 넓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반지름의 길이가 R, 원의 둘레 L이라고 하고 넓이 S라고 하면 L은 2파이 R, 여기다 한글로 써놓을게. 둘레의 길이는 방금도 했습니다. 얘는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라고 써놓을게요. 지름 곱하기 원주율. 그럼 여기서 이 R은 왜 나왔냐면 반지름이 R이잖아, 그치? 그래서 그거를 두 배 한 게 지름이니까 이 R이 지름이니까 2파이 R 이렇게 나온 거야. 자, 그 다음에 S 요거 볼까요? 얘는 지금 넓이죠? 우리 넓이는 어떻게 구했냐면 이렇게 구했습니다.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이렇게 구했죠? 이것도 한국말로 써놓을게요. 또 한 번 더. 이렇게 하면 됩니다. 됐죠?
진짜.
자, 요거 기억나요? 요거 초등학교 때 했던 거. 이 원의 넓이 구하는 거. 자, 그러면 이제 요걸 배웠으니까 오늘 본격적으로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채꼴. 자, 이 부채꼴은 너희가 이제 피자 생각하면 돼. 피자 한 판을 이제 뭐 8조각으로 자르면 여기 안에 피자 한 조각이 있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이거는 원의 일부분이야. 원의 일부분. 그렇다 보니까 얘는 일단 공식의 베이스 자체가 원의 넓이, 원의 둘레를 구하는 공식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호의 길이 먼저 한번 해볼 건데 호의 길이 L이라 한번 해볼게. 자, 봐봐. 먼저 뭘 해? 2파이 R을 먼저 구하지. 2파이 R 아까 어디서 나왔었어? 이거잖아, 그치? 이거. 얘는 원의 둘레를 구하는 공식이야. 맞니? 원의 둘레.
곱하기.
에다가 뭘 곱할 거냐면 이걸 곱할 거야. 동그라미 한번 쳐볼게요. 여기. 360분의 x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자, 360분의 x가 뭐냐면 이거야. 360은 여기 한 바퀴가 360도거든. 이렇게 한 바퀴 돌면. 그 중에서 이 x는 뭐냐면 중심각이에요. 중심각. 요거 밑줄. 중심각의 크기 x입니다. 왜?
꼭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다른 거 안 돼요?
네.
응.
헐 이라고 했다.
그냥 R을 R이라 하자.
R.
네 이름이 왜 김정우야?
R?
꼭 너 김정우라 해야 돼? 김징우라 하면 안 돼? 김정으라고 하면 안 돼?
김정은.
감정우라고 하면 안 돼?
김정은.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볼게요. 부채꼴의 넓이 보겠습니다. S. 얘도 뭐로 시작해? 파이 r 제곱으로 시작하지. 이 파이 r 제곱은 어디서 나왔냐면 원의 넓이를 구하는 거야.
여기 있는데.
됐지. 이거부터 시작을 하고 여기다 또 뭘 곱해줘 보니까 360분의 x를 곱해주죠. 그쵸? 요거 동그라미 치세요. 그러면 결국 그거네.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저것만 하면 되네. 원의 둘레랑 원의 넓이 구할 줄 알지? 에다가 360분의 x 요것만 해주면 딱 나오는 거네. 그치? 부채꼴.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공식은 되게 간단하거든. 간단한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단원의 문제는 잠깐만 한 페이지 뒤로 넘어가 봐.
어우야.
모양이 너무 짜증난다는 게 이제 문제야. 여기서는. 모양이 짜증난다는 거. 그래서 그거를 이제 조금 이따가 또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앞으로 와서 하나만 더 배우고 뒤로 넘어갈게. 자, 이번엔 뭘 배울 거냐면 4번 보겠습니다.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자, 이 4번에다가는 별표 치겠습니다. 별표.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외워야 돼요. 이거는 무조건 외워야 돼. 꼭 알고 있어야 돼. 이 가운데 이 공식 있지, 이거. 이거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요 공식 일단은 박스 치고 한글로 외울 거야, 이거. 부채꼴의 넓이. 방금 부채꼴의 넓이 구했는데요. 맞아. 그거야, 그거. 자, 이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 이렇게 이제 외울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아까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하고 반지름을 R이라 했잖아. 그래서 이제 요거를 영문으로 나타내면 2분의 1 RL 이렇게 됩니다. 2분의 1 RL. 왜 그런지 설명해 줄 테니까 일단 봅시다. 자, 우리 아까 저기 뭐냐 부채꼴 넓이 방금 구했잖아. S는 어떻게 구했지? 파이 R 제곱에다가 360분의 X 이렇게 했잖아요. 그치? 맞죠? 그 다음에 L, 요 L은 어떻게 구했었지 우리? 호의 길이
파이분의 R 곱하기 300,
2파이 R에다가 360분의 X 이렇게 했잖아요.
300,
그치? 방금 위에 있어요. 했던 거.
쉽지 않네.
이렇게 했는데 잘 보세요. 자, 내가 뭘 할 거냐면 이거를 갖고 이 식으로 가볼 거야. 이렇게. 그걸 한번 해볼 거거든. 자, 봐.
분의 1은 아니.
얘들아 잘 봐.
네.
아, 이거는 근데 나중에 원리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공식만 잘 외우면 되는데 일단 처음이니까. 자, 여기서 여기로 가고 싶어 내가. 저로 가려면 일단 하나씩 처리해볼게. 숫자 2가 여기 있어요, 없어요? 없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반을 나눠야지.
80.
반 나눠야지. 2분의 1 나눠야지. 그치? 그 다음에 파이는 그대로 있는 거 맞지? 그 다음에 R 봐봐. 여기는 R 하나밖에 없지. 그럼 R 몇 개 있어?
예.
R 두 개 있잖아. 그럼 R 하나를 어떻게 해줘야 돼?
네.
곱해줘야겠지. 그지? 여기다가 이걸 곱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이 둘이 한번 곱해봐. 얼마야 이게? 2분의 1 RL이네. 그치? 그래서 이 공식이 나온 거야. 이렇게.
와우.
2분의 1 RL 이렇게.
멋있다, 멋있어.
그래서 이거 반드시 외우고 있으세요.
멋있다, 멋있어.
집중해서 들으면 다 이해할 수 있어요. 모르면 외우세요.
아니, 너무 복잡.
복잡하지 않아요. 외우세요. 모르면 제발.
어떻게 이거 안 해요,
아, 복잡하다. 아, 안 외워도 돼. 안 외우면 시험 때 틀리면 돼. 시험 때 틀리세요.
와우. 나.
시험 때 많이 틀리고 후회하시고 외우세요. 그러면. 자, 그래서 여기 보면 반지름이 8이야. 호의 길이가 3파이야. 이때 넓이 구하라는 거야. 자, 넓이 공식 2분의 1 뭐라 했어? R, L이라 했지, 그치? R 반지름 몇 센치야 지금? 8cm. 호의 길이 얼마? 3파이야. 3파이 지금 나와 있어. 자, 곱하면 얼마야 이거? 쭉 다 곱해봐.
14.
계산도 못하는 거죠? 12파이야. 12파이.
와.
이렇게.
엄청 와.
그리고 저희 옆에 답 나와 있어.
그러면
8이랑 3만 거.
이걸 이제 왜 배울까? 자, 이 공식 구조 한번 잘 봐봐. 자, 넓이를 구하는데 아까 전에는 뭘 알아야 됐었냐면 위에 보면 반지름 알아야 돼. 맞지? 그 다음에 중심각도 알아야 돼. 그치? 근데 여기는 보면 이 공식은 반지름은 알아야 돼. 근데 얘는 중심각 알 필요 있어, 없어? 없고 뭐만 갖고 구하는 거야? 호만 갖고 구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얘는 어떤 상황에서 이걸 쓰냐면 중심각이 안 나와 있을 때 쓰는 거야. 중심각이 안 나와 있을 때. 하나 쓸게. 여기다가는 중심각의 크기를 모를 때 우리가 넓이를 구하는 대체 수단이 하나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럴 때 씁니다. 중심각의 크기를 모를 때 우리는 요 공식을 쓰게 됩니다.
와, 어렵다.
자, 그러면 이걸 갖고서 이제 문제를 풀어볼 건데 하나씩 차근차근 볼 테니까 잘 따라 보세요. 아, 물론 우리 연산에는 거의 한 수십 문제 있을 거야. 이런 모양 비슷한 것들. 수십 문제 있을 테니까 하나씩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넘어가서 <clears throat> 저기 한번 봅시다. 124쪽에 첫 번째. 자, 지금 큰 원이 하나 있고, 그쵸? 큰 원이 하나 있고 그 안에 뭐가 들어가 있어 지금?
조그마한 두 개.
조그마한 거 몇 개 들어가 있어? 두 개나 들어가 있지, 그치? 자, 그러면 일단 넓이부터 보자, 얘들아. 넓이. 넓이가 더 쉬워, 항상. 넓이는 어떻게 구해야 돼?
반지름 곱하기.
아니, 그거 말고 그냥 모양상으로 봤을 때.
그렇죠.
큰 원을 구해서 어떻게 하면?
작은
가운데 작은 원 두 개를 어떻게 하면 될까? 빼내면 되겠지. 그럼 넓이가 나올 거 아니야. 일단 머릿속으로 먼저 생각을 해봐. 큰 거 넓이를 구해서 가운데 두 개를 빼야겠다. 자, 그러면 공식 갈게. 넓이 구하는 공식은 이렇게 됐었어. 반지름, 반지름, 원주율이었어. 근데 요거를 이제 문자로 나타내면 이거겠지. 파이 r 제곱이야, 이렇게. 자, 그럼 봐볼까? 전체 큰 거부터 보자. 큰 거 지금 쭉 이으면 지름이 몇 센치야?
7.
지름, 지름, 큰 거 지름 14cm.
5cm. 14요. 아, 14cm.
정신 차려라잉. 큰 거 반지름 얼마야?
7.
7이야. 그러면 큰 거, 제일 큰 거는 몇 파이냐면 7, 7에 49파이야. 이렇게. 됐어. 원래는 이렇게 해야지. 49에다 3.14를 곱해야 되는데 그거 안 해도 된다니까 이제.
와우.
자, 그 다음에 중간 거 볼게. 야, 중간 거 지름 얼마야?
중앙.
10.
중간 거 반지름 얼마야 그러면?
5cm.
5야. 그러면 25파이야 이렇게.
와우, 멋있다, 멋있다.
와우와우 하지 말고 잘 보세요. 그 다음에 작은 거. 제일 작은 거 지름 얼마야?
4cm.
4, 2,
반지름은? 2, 2, 4니까 4파이네, 그치?
네.
그리고 니네 아까 어떻게 한다 했어? 큰 거에서 중간 거 작은 거 뺀다 했잖아, 그치? 이렇게 빼면 49에서 25 빼고 4를 빼는 거니까 넓이는 20파이 이렇게 쓰면 되겠지. 끝이라고 이렇게 하면 된다고.
와. 멋있다.
됐어? 이게 넓이야. 자, 둘레 볼게.
2,
자, 지금 이거의 둘레는 뭐냐? 일단 이거 둘레 맞아, 그치?
파이알.
이거야. 얘도 둘레야. 근데 뭐도 둘레냐면 얘도 둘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둘레야, 이렇게.
더해.
그지? 그럼 얘는 세 개를 다 구해서 어떻게 해야 돼? 싹 다? 더해야 돼, 싹 다. 왜 이게 가운데 둘레인가요? 야, 이거 하나씩 한번 따져봐. 색칠한 부분이라며. 그럼 색칠한 거 따라서 가봐.
2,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밑에도 마찬가지. 색칠한 거 따라서 가봐.
뭐가 보이냐고.
그럼 이거잖아. 다 둘레잖아, 그치? 색칠한 거 따라서 가면. 그러면 얘는 자 볼게. 큰 원의 지름, 중간 원의 아니 다시 큰 원의 둘레, 중간 원의 둘레, 작은 원의 둘레를 다 어떻게 해야 돼? 다 더해야 돼.
더해야
이건 빼는 게 아니야. 싹 더해야 돼. 자, 큰 원부터 가겠습니다. 길이는 일단 어떻게 구하냐면 이렇게 구하죠. 지름 곱하기 파이니까 2파이 r이야. 제일 큰 거 지름 몇 센치야?
14,
14. 그럼 얘는 14파이지 그냥. 그 다음에 중간 거 지름 몇 센치? 중간 거 지름 10cm 10파이.
10cm,
작은 거 지름 몇 센치?
4cm,
4cm니까 4파이. 쭈르륵 더하면 몇 파이?
24, 28.
28파이. 얘는 빼는 거 아니야 얘들아. 이건 더하는 거야 얘네들은. 아, 그렇다고 또 무조건 맨날 더하는 거 아니고 상황 봐서 상황을 잘 봐가면서 더하고 빼고 해야겠죠. 되셨나요?
네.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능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밑에 1번 한번 해볼 건데요. 요거 둘레 길이와 넓이를 구할 건데, 자, 내가 가이드는 해줄게.
이걸 다
자, 봐봐. 일단 둘레야 얘들아. 둘레. 둘레는 보면 어떻게 생겼냐면 이게 잘 보고 해. 또 이따가 저기 모른다 하지 말고. 자, 둘레는 이거야. 이게 둘레야. 맞지? 자, 근데 이거를 한 번에 구할 수 있을까? 한 번에 못 구해 이거. 한 번에 못 구해. 어떻게 나눠야 되냐면 요거 한 번, 요거 하나 구해.
반지름.
그 다음에 또 요거 하나 구해. 그 다음에 또 이거 하나 구해. 이렇게 세 개로 나눠야겠지 얘는. 세 개로 구해서 어떻게 해야 돼? 세 개를 더해야 돼 얘는. 자, 그 다음에 넓이 볼게. 넓이는 어떻게 구할까? 넓이.
거 한 다음에
일단 큰 거를 구할까? 근데 나는 큰 거 구하고 이걸 먼저 구할게. 이거. 요거 밑에 반 하나 구할게. 자, 그 다음에 얘는 더해줘야지. 이 별표 친 건 더해줘야 돼. 맞지? 위에 추가로 있는 거니까. 그런데 이거 세모 표시 친 건 어떻게 해줘야 돼?
빼요.
빼줘야 돼. 이렇게. 했어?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해보세요. 자, 조용하시고 넓이부터 구해볼게. 아까 전에 내가 넓이 어떻게 구하라 했었는지 기억나죠? 일단 먼저 요 반원을 먼저 구해볼 아니.
나 하나 틀렸다. 두 개 다 틀렸어.
요거 먼저 구해볼게. 요거. 자, 얘는 일단 지름이 10cm야. 지름이 10cm. 그럼 반지름은 몇 cm? 5cm야. 그러면 5, 5 한 다음에 파이를 붙이면 되겠지. 근데 그건 이제 원이고
반.
얘는 반원이잖아. 반원이니까 얼마야?
20, 12.5 파이.
일단 12.5파이야 이게.
아,
그지? 자, 그 다음 이거는 추가로 더해줘야 되는 부분이야. 맞지? 요거? 자, 요거는 지름이 6이잖아. 반지름은 얼마겠어? 3이야, 3. 그러면 3, 3 파이를 붙이면 9파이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반원이니까 4.5야. 얘는 더해줄 거야. 이렇게 두 개. 더하면 몇 파이?
뭐야?
17 파이.
17파이. 그런데 빼줘야 될 부분이 있죠? 이 부분 빼줘야 되겠죠? 이 부분. 자, 이 부분은 지름이 4니까 반지름은 2입니다. 2, 2, 파이 하면 4파이인데 이거는 원이고 반원이니까 반 나눠야겠지, 그치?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빼줘야 돼, 얘를. 빼면 몇 파이?
일단 15.
15파이.
일단 하나.
단위는 뭐지? 센치니까 제곱 센티미터겠지.
붙여야 돼요.
왜?
나 일단 저건 맞은 것 같은데.
붙여야 단위.
제곱센티미터 안 붙이면 어떻게 돼요?
붙여야지.
<gasps> 망했어. 망했어.
선생님 그런데 저
네가 한 명이냐, 한 개냐, 한 그루냐, 한 뭐 자루냐.
진짜로.
자, 그럼 요건 됐지?
와, 멋있다.
그 다음 이제 둘레 볼게. 자, 둘레는 지우고 이제 볼게요. 둘레는 따로따로 요거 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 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아이고
와, 와, 와.
이거 구해야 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구해볼게. 자, 민트색부터 구합시다. 민트색은 전체 지름이 지금 10cm잖아. 10cm. 그러면 전체가 10파이인데 그거의 반이죠. 그럼 얘는 5파이야, 5파이. 보라색 볼게요. 보라색은 지름이 6이죠. 그러면 6파이인데 반이니까 3파이야, 3파이.
망했다.
노란색 볼게요. 노란색은 지름이 4죠. 그럼 4파이인데 반이니까 2파이. 얘는 빼는 거 없어요. 쭉 더합니다. 답은 10파이.
아.
그러면 얘가 넓이
This is me.
이게 둘레.
망.
나 이건 다녀서 틀렸지. 어쩌라고.
자, 넓이부터 볼게.
20.
넓이는 간단하지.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돼.
파이가
그죠? 자, 근데 보니까 길이가 다 안 나와 있지. 여기 하나가 2cm잖아. 그럼 여기가 또 2cm란 소리고. 그러면 이 전체가 4잖아. 그럼 이만큼이 4니까 여기도 4라는 소리야, 이렇게. 요걸 이제 먼저 파악을 하면 되고. 자, 이게 이제 파악이 됐다. 한번 해볼게. 전체 큰 원부터 보자. 큰 원은 지름이 8이죠. 큰 원. 그러면 큰 원의 반지름은 4cm야, 4cm. 그럼 큰 원 같은 경우에 넓이가 16파이겠지. 4, 4, 16이니까. 그 다음에 작은 원은 지름이 4cm고 반지름은 2cm야. 그러면 2, 2, 4니까 4파이고 빼면 12파이. 이게 넓이야, 넓이.
저는 먼저 뒤져요.
단위는 제곱센티미터고. 자, 그 다음에 둘레 볼게요. 둘레는 이렇게 따라가, 아이고, 씨. 이렇게 따라가 보면 이렇게가 다 둘레죠, 그렇죠? 이렇게. 그럼 결국에는 둘레, 원의 둘레 두 개만 더하면 돼. 자, 큰 원의 둘레는 8파이, 작은 원의 둘레는 4파이, 둘이 더하면 12파이. 그래서 요게 둘레예요, 둘레.
이랬는데.
왜 나 4.
단위는 센티미터고.